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 이슈타파를 시작하겠습니다. 비온 뒤에 쌀쌀한 날씨가 겨울이 오고 있다는 걸 느끼게 하는데 요즘 정치권의 기류가 지금 날씨하고 다르지가 않아요. 여당 주류를 겨냥해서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희생하라고 몰아붙이면서 국민의힘 내부가 슬렁이고 있고 또 설상가상 메가시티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laughs> 솔로몬 왕도 해결하지 못할 정도로 지금 참 복잡해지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문제, 이제 특히나 험지 출마나 중진 불출마 요구가 우리 지역 정치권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자, 오늘도 울산매일 논설실장이신 김진영 이사와 얘기해 보겠습니다. 김 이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인요한 위원장 말입니다. 의사이신데 정치를 얼마나 아는 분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분을 혁신위원장에 앉힌 것을 두고 신의 한 수라고 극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택도 없는 사람을 앉혀놓았다고 심하게 깎아내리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자, 요즘 아슬아슬한 한 수를 쉽게 쉽게 내놓고 있단 말입니다. 며칠째 두세 명이라도 결단을 좀 내려달라. 이 두세 명 속에 울산의 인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울산 사람인 우리가 듣기 참 좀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혁신위를 맡고 나서 굉장히 지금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게 인요한 위원장인데요.
<laughs> 예.
중진 험지 출마, 불출마 권고 이런 걸 툭툭 던져놓고 안 받아들이면 안 된다, 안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압박을 합니다.
예.
압박도 하고 연일 방송과 인터뷰 통해서 또 이준석 전 대표를 만나러 갔다가 이제 또 그다음에 김종인 위원장을 또 만났다가 홍준표 대구시장을 만나고 지금 굉장히 광폭 행보를 벌이고 있거든요.
압박을 합니다. 예. 예. 예.
인요한 위원장의 정확한 의중은 당 지도부와 중진, 대통령과 가깝게 지내는 의원들은 내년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거나 수도권 지역 내에 국민의힘 승리가 어려운 곳에서 출마하는 것을 강력하게 요구한다, 이런 메시지입니다.
네. 예. 네, 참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또 말도 잘해요. 말도 많이 해요. 인요한 위원장의 거물급의 희생 요구, 잠자는 호랑이 코털을 건드린 것처럼 파장이 클 수밖에 없는데, 대상자는 이제 3선부터 4선, 5원들, 그중에서 집중 타격이 이름이 여러 나오는데, 대개 어떤 분들입니까?
상당히 많습니다. 대상자가 지금 인요한 위원장의 말대로 하면 40여 명 안팎이 되거든요.
40여 명이나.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이 상당수인데요. 특히 김기현 대표를 비롯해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이채익 의원도 포함되고요.
예. 예, 예, 예.
윤재옥 원내대표, 유의동 정책위원장, 이만희 사무총장, 당사역 모두가 다 포함됩니다.
예.
그리고 최고위원인 김병민, 조수진, 김가람, 장예찬, 김예지 이런 최고위원도 포함되고요.
예.
중진은 보통 통상 3선 이상 의원들을 가리키는데 그 숫자만 해도 31명이거든요.
예, 굉장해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과 가까운 의원들 이야기하자면 권성동, 장제원, 윤한홍, 이철규, 중앙 언론에서는 또 박성민 의원 사진도 올려놨더라고요.
예. 거물. 예, 예.
그런 식으로 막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윤핵관의 핵심인 박성민 의원도 운신의 폭이 지금 자꾸 줄어들고 있고, 울산 같은 경우는 그렇다면은 김기현, 이채익, 박성민 세 분이나 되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잠자던 호랑이 코털을 건드렸다고 한 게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직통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김기현 대표, 또 윤재옥, 박성민, 김병민, 뭐 장예찬, 이철규 이런 쟁쟁한 사람들이 전부 해당이 된단 말이죠. 바로 이 얘기가 혁신의 공식 의견 수렴은 그런 사안은 아니고 정치적 권고로 나온 얘기라고 해도 불출마 혹은 험지 출마 자체가 일으키는 파급 효과는 진도 6.4 정도, 6.3은 건물 막 흔들린단 말입니다. 무너진단 말입니다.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 지도부 그리고 중진 의원, 대통령과 가깝다는 의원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은 제시하지 않았는데요.
예.
그런데 이제 최소 30명 이상이 해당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 또 현 국회의원 111명 가운데 국민의힘 의원이 한 111명 되는데 이 가운데 3분의 1이 물갈이 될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 특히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후보와 인수 시절에 수행실장을 지낸 이용 의원, 초선이고 비례대표인데요.
예. 네.
이분이 가장 먼저 깃발을 들었습니다.
예.
이용 의원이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험지로 꼽히는 수도권, 특히 경기 하남 출마를 준비하고 있다.
네.
불출마를 포함한 당의 요구사항에 어떻게든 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요건에 해당하는 다른 의원들은 상당히 말을 아낍니다. 좀 조심스럽고요.
예.
공개 입장을 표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할 말이 있더라 해도 조금 뒤로 빠지는 형국이고요.
네.
영남권 중진 의원의 수도권 출마설만으로도 영남권 중진들은 굉장히 좀 불편해합니다. 특히 우리가 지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은 사람인데 우리가 무슨 죄를 지은 사람도 아니고 정상적인 어떤 투표에 의해서 뽑힌 사람들인데 마치 죄 지은 사람처럼 취급하는 거 굉장히 불편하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이야기 하는 것 자체가 반민주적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초선 의원은 혁신위의 방향성 자체는 공감하지만 진중하고 계획적으로 진행돼야 하는데 툭툭 던지듯이 이야기하는 거 이거 좀 너무 급진적이 아니냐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김기현 대표 같은 경우에는 혁신위 발표 직후에도 그렇고 뭐 여러 차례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혁신위가 여러 논의한 결과를 종합적으로 이제 한번 생각하고 판단해 볼 일이고 이런 것들이 좀 공식적으로 뭐 제안이 들어오다 어떤 절차에 따라서 무슨 진행된다면 그때 가서 대답을 할 때가 안 오겠나 이런 식으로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김기현 대표도 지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조심스럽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우리 이제 김기현 대표 굉장히 자존심이 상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친한 의원들한테 국회의원으로서 큰 영광은 다 이뤘다. 그렇죠. 울산시장 했고 원내대표 했고 뭐 정책위 의장 했고 이렇게 했으니까 그런 말은 합니다만 떠밀리는 듯한 그런 인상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그 이번 주에 이제 바로 그 김기현 대표의 공식적인 대변인을 했던 그 유상범 의원이 그 김기현 대표의 서울대학교 법대 6해 정도 후배될 겁니다.
네. 네. 예.
6해 정도 후배되고 굉장히 그 김기현 대표의 속내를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으로 꼽히거든요.
복심? 네. 네.
그런 분이 그 중앙 언론에서 인터뷰 자리에서 이걸 던졌단 말입니다.
예.
뭘 던졌냐면 국회의원으로서 해볼 거 다 해봤다.
네.
시장도 했고 국회의원도 했고 국회의원도 4선이나 했고 당대표도 했고 전당대회도 치러갖고 승리도 했고 여러 가지 다 해봤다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네. 네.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유상범 의원이 왜 이 시점에 그런 이야기를 했을까? 이 이야기를 나눴던 것은 어제 오늘 나눴던 게 아니고 한참 전에 했다는 거거든요.
예.
그걸 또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이 시점이 이런 이야기를 나눴던 시점이 그 강서 보궐선거가 있었던 직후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점에 나눴던 이야기가 지금 유상범 의원의 입을 통해서 이렇게 방송을 타고 언론에 보도됐다는 거.
예.
그것이 김기현 불출마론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거. 이게 굉장히 주시해서 봐야 된다.
예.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본인은 이제 그 뭡니까 원론적인 입장 외에는 이제 밝힌 게 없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렇게 저렇게 말들만 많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선출직으로 누릴 건 다 누렸다.
자, 예, 예. 네. 음,
이 문장에 좀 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 말은 돌려서 이야기하면 이제는 선출직은 더 자기는 별 생각이 없다.
예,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요.
그러니까 선출직에 별 생각이 없다 이 이야기는 앞으로는 예를 들어 불출마라든지 뭐 이런 식을 통해 가지고 이 총선의 전반적인 지휘권을 갖고 총선을 진두지휘하겠다.
예, 예,
그리고 이 총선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은 선출직이 아닌 다른 것, 즉 임명직으로 생각을 바꾸겠다.
예, 예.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4.10 대선을 지휘하자면, 총선거를 지휘하자면은, 출마하지 않고 지휘할 수 있는가? 이제 이런 뭐 질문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자, 문제는 울산의 정치 지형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제 이건 때 말이죠. 김기현 대표는 대표니까 이름에 올랐다 치고 당협위원장 돼서 좀 한숨 돌리나 했던 이채익 의원 참여 안 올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사선의 김 대표가 지역구인 울산 남을 불출마로 만약에 가닥을 잡을 경우에는 그럴 가능성이 좀 있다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울산의 정치 지형은 굉장히 흔들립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 중앙언론에서 국민의힘 지도부 관계자의 말을 빌려서 발표 시기의 문제일 뿐 험지 출마 등 어떤 식으로 김 대표가 총선 전에 거치 결단을 하리라 생각한다 이렇게 보는데요.
예.
여기서 잠깐 이제 이 전체적인 판세를 좀 다르게 분석해 보면 험지 출마라는 거죠.
네.
험지 출마라는 거.
네.
험지 출마라는 건 결국 당선 가능성이 없다는 거거든요.
서울? 그렇습니다.
당선 가능성이 없는데 불구덩이에 뛰어들 불나방이 있을까?
없죠.
없거든요.
죽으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으로서나 당으로서나 별로 이익이 될 게 없습니다.
네. 예.
그걸 뭐 쓸데없는데 사람 던져가지고 그거 안 되거든요.
예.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즉 다시 말해 험지 출마론이라는 말 자체가 언론이
예. <laughs>
좋아하는 용어일 뿐이고, 특히 반대쪽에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굉장히 반기는 것일 뿐이죠.
예.
그러니까 실현 가능성이 별로 없는 이야기다.
예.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하다. 이렇게 봅니다.
예.
특히 일각에서 김 대표의 수도권 출마 가능성도 점치고 있지만 김 대표 측은 수도권만 험지도 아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예. 예.
특히 울산 같은 경우에도 험지 아니습니까? 울산 북구.
북구가?
네, 험지 아닙니까?
예.
험지거든요. 그러니까 험지라는 게 생각에 따라 여러 가지 다를 수가 있고 이러기 때문에 뭐 무조건 그렇게 뭐 단정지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음. 예.
김 대표가 일찍 용단을 내리는 그것을 바라는 쪽 사실 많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울산 같은 경우에도 김 대표가 결단을 내림으로 해서 구청장 선거가 하나 새로 <laughs> 실시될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연쇄적인 반응을 갖기 때문에 김 대표의 어떤 거치, 이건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고요.
예. 예.
특히 또 김 대표하고 함께 연결되는 게 바로 이채익 의원입니다.
예.
이채익 의원은 뭐 울산 안에서 4선, 3선 아닙니까?
예. 묶어서.
그러니까 김 대표가 계속 출마를 하게 되면은 이채익 의원도 출마할 명분이 더 쌓이는 것이고, 불출마나 이렇게 하면은 좀 아무래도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려울 수 있고 그런 연쇄적인 어떤 그런 게 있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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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런 얘기를 좀 잠시 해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서울 사람들하고 정치 얘기를 할 때 제가 울산 사람인 것을 알고 김기현 대표가 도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저한테 묻는단 말이에요. 김 대표를 서울 사람들이 잘 모른다는 이제 얘기인데 이런 마당에 자꾸 서울로 가라고 하면은 어쩌란 말이냐고요. 불출마 선언을 하라는 압박도 나오고 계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당대표가 출마하지 않고 총선거를 지휘한다는 것도 이거 말이 안 된다고 보는데 울산 사람 편을 들어서 당 대표에게만 희생을 요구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얘기도 지역에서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비례대표 마지노선의 자리를 딱 안고, 예를 들어 비례대표의 한 30번, 25분에서 30번 정도에 딱 앉아가지고 그래서 이 마지노선을 치고 이번 총선거를 정말 백의종군 해가지고 목숨을 걸고 한번 뛰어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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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나오는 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일 수 있는 것이고요.
예, 예, 예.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불출마할 사람이 몇 명 나오느냐. 이거 사실은 지금 여러 가지 관심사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인요한 위원장이 혁신을 맡고 난 다음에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 게 바로 희생이거든요.
예.
희생이 어떤 가시적인 성과가 나와야 되거든요. 가시적인 성과가 지금 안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이 머지않아 나올 수 있다. 이런 전망도 있습니다.
예.
결국 친윤 핵심인 뭐 장제원 의원이라든지 권성동 의원 이런 사람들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이냐, 어떤 행동을 보여줄 것이냐, 이런 게 앞으로의 어떤 국민의힘 안에서 굉장한 변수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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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김기현 대표 얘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장제원 씨, 의원 얘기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타겟이란 말입니다.
네.
예. 이제 불출마한다고 해서 이제 정치 생명이 끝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갈 데가 지금 많단 말이에요.
아, 절대 아니죠. 네.
총리도 할 수 있고. 예.
뭐 총리는 하여튼 모르겠지만 일단 불출마가 정치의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시작이다 이렇게 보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이래저래 울산의 정치 지형도 굉장히 복잡해지는데 <laughs> 지금 아주 잘 나가는 박성민 의원을 포함해서 울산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
사실 인적 쇄신에서 당대표나 친윤 핵심이 있는 울산은 상당히 지금 자유롭지 못한 상황입니다.
예, 예,
이런 움직임은 결국엔 지역 보수 정치권의 여러 가지 변화를 불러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예,
그래서 파장도 적지 않을 전망입니다. 인요한 발, 당내 기득권 타파, 이 대상이 울산을 겨냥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울산 지역 의원들이 포진된 당 지도부, 중진, 친윤 이런 쪽으로 지금 이야기가 자꾸 쏠리니까 불출마나 수도권이나 험지 출마 이런 희생 요구하는 이야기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예, 예,
사실 뭐 불출마는 몰라도 험지 출마는 사실 어렵다고 보고요.
예,
울산에서 국민의힘 현역 5명 가운데 절반이 넘는 3명의 의원이 사실 희생자 명단에 이름을 오르내리고 있는 게 지금 사실입니다.
예, 지금 얘기했어요.
예.
예, 예, 박성민까지.
김기현, 이채익, 그리고 뭐 박성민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이건 사실 뭐 그냥 이야기가 되고 있는 수준이지, 그건 뭐 본인들이 완전히 대상이다 이런 거는 사실은 아니고요. 다만 공식 의결한 2차 혁신안이 아니고 정치적 권고 형태로 발표를 해놓고 인요한 위원장이 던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강제사항도 아니고요.
예, 예,
다만 이제 총선이 이제 한 불과 5개월도 안 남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지역 의원들을 향한 여러 가지 압박 이런 건 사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예, 네, 예,
적어도 12월 뭐 중수 초반 이후까지는 계속될 것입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이런 요구를 갖다가 듣고 있는 울산의 어떤 그 대상자들이 계속 그냥 무대응하고 입만 다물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
예,
어떤 식으로든 응답을 해야 되는데 이 응답의 시간이 자꾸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네, 예,
다가오고 있으니까 자기 자신들이 어떻게 행동을 할 것인가, 어떤 말을 할 것인가 지금 연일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예. 이제 하고 싶은 얘기를 하자면은, 박성민 의원이나, 누굽니까? 이채익 의원한테 우리가 인터뷰를 요청하고 이러고 싶은데 지금 이제 그런, 데 응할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우리가 시도할 수도 없고 그런 입장입니다. 자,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이 지금 막 내지르고 있는 이런 것들이 용산과 교감 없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이것도 궁금한데요.
사실 그 인요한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기현 대표가 강서 보선 패배 이후에 당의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인요한 위원장의 손을 들고 혁신위를 출범시킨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와 일단 일정한 교감이 없이 뭔가 내지르고 있다 이렇게 보이지 않고요. 특히 또 그렇죠.
그것도 교감이 있다. 예. 그래요?
그리고 용산과도 당연히 교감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인요한 위원장을 그렇게 자리를 앉혀가지고 혁신위를 출범시킨 마당에 인 위원장이 뭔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에 엇박자를 낼 수 있는 입장도 아닙니다.
교감이 있고, 예. 예.
김기현 대표가.
네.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 이퀄 인요한 위원장 이퀄 용산 이렇게 연결된다고 보는 게 정답입니다.
네. 연결된다고 보고. 예. 자, 어쨌든 지금 이제 거침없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울산의 정치 지형이 지금 우리가 얘기한 세 사람까지 혁신이 일어날 가능성 있다 없다 짧게
혁신 어떤 식으로 변화는 있을 겁니다.
변화는 있을 것이다.
이것이 뭐 인요한 식으로 어떤 변화가 나타난다 이런 가능성은 좀 미지수인데요.
예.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 확 바뀔 가능성 있다 없다.
확 바뀝니다. 왜냐하면 확 바뀌어야만 국민의힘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전제가 깔렸기 때문에 확 바뀔 가능성은 높습니다.
바뀝니까? 아하. 네네. 네네.
네.
자, 또 하나 혁신위가 같은 지역에서 삼선할 한 의원은 공천을 금지한다는 얘기를 내놨다가 이 부분은 또 뺐더라고요. 이건 기득권에 밀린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있는데.
나가라는 사람, 나가달라고 자꾸 이야기하면 나갈라가도 안 나갑니다.
예. 예. 안 나가요.
예. 그러니까 명분을 줘야 되거든요.
예. 예.
본인들에게 나갈 수 있는 마당을 깔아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그 의결 사항으로는 뺀 거죠. 의결 사항을 빼고 그 3선 이상 되는 분들에게 자율적으로 맡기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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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선을 이제 5개월가량 앞두고 있는데 울산 지역에서 원외에서 지금 총선을 준비하는 예비 주자들 속으로 긴장은 되지만 막 웃고 있을 것 같단 말입니다. 이런 얘기.
가장 지금 핵심이 되는 게 남구갑, 남구을 이쪽이거든요.
예, 예, 네, 예, 예,
물론 중구도 조금 포함은 되지만 뭐 남구갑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뜨겁습니다. 남구갑은 이채익 의원이 어떻게 될지 이건 사실 미지수인데요.
예,
미지수인데 지금 물밑에서 뭐 그 울산시 경제부시장을 지낸 허은욱 전 부시장이라든지 변호사, 최근 변호사, 김상욱 변호사 뭐 이런 분들 지금 열심히 뛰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이분들은 지금 이제 정말로 이번 달부터는 굉장히 본격적으로 움직인다는 게 눈에 들어올 정도로 활동합니다. 예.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남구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러 변수가 많이 있으니까 지금 남구을이 지금 더 그렇습니다.
예, 네,
남구을은 지금 현 서동욱 구청장이 만약에 국회의원으로 출마를 하게 될 경우에는 남구청장 자리까지 보궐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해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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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해져요.
그래서 여기도 많이 좀 거론되는 사람이 많습니다.
예,
많고 중구 같은 경우에도 김종윤, 정연국 전 청와대 대변인 열심히 뛰고 있거든요.
예, 열심히 하더라고요.
예, 이게 지금 몇 달 전하고 지금하고 또 상황이 다르니까 앞으로 한두 달 뒤에 어떤 상황이 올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뛰는 거죠.
예, 예, 네,
이렇게 막 변화가 있고요. 특히 지금 이제 울주 같은 경우에도 편치 않습니다. 울주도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나온 지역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요?
특히 서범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서범수 의원의 친형이 지금 <laughs> 계속 당 지도부에서 읍박자를 내고 있고 지금 사이가 예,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합니다.
연좌제도 아니고, 이거. <laughs> 예.
다선 의원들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 떡줄 사람은 생각도 않고 있든 말든 간에 말이죠. 자, 마음 놓고 선거운동할 수 있는 그 예비후보 등록, 이게 언제부터죠?
이게 다 됐습니다. 이제 그 다음 달 12일부터 등록이 공식화되거든요.
다 됐어요? 예.
그러니까 11월 한 달 동안 지금은 열심히 예비 후보 등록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예.
지금 지역 정치권에서는 이미 실질적인 총선 모드에 돌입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예비 후보로 지금 등록할 만한 사람들이 적어도 20, 30명은 된다고 하거든요.
예. 20, 30명이나?
예, 20, 30명 정도는 된다고 하니까.
어이구.
근데 지금 현역으로 있는 사람들이라든 이런 사람들은 아마 등록 안 할 겁니다.
굉장해요.
등록 안 하고 현역으로 있으면서 활동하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예비 후보로 등록할 사람들은 지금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을 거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명단을 지금 뭐 남구갑부터 뭐 쭉 제가 이야기했지만 거론 안 한 지역이 이제 울산 북구인데요.
예.
울산 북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당장 박대동 의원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뭐 당협위원장을 주고 안 주고를 떠나갖고 본인이 무조건 출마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지금 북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천 경쟁이 굉장히 수면 위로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예. 예, 예. 아, 여러 가지 지금 변수가 많은데, 자, 이 얘기 좀 해보죠. 이준석 신당 얘기 나오고 있는데, 울산은 영향이 없을까요?
이준석 신당이라는 게 지금 구름이거든요.
구름, 네.
뜬구름이고 그림인데 지금 이준석 신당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신당 기억하시겠지만 벌써 뭐 앵커 생활 40년 넘게 하셨으니까 신당으로 성공한 게 바로 우리 왕 회장입니다.
예. 성공하는 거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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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주영, 예.
왕 회장. 정주영 회장. 통일한국당이죠.
예, 예.
통일한국 그때 한 50석.
네, 네.
그리고 돌아가신 JP 김종필 충청도를 기반으로 한 자유한국당.
예.
거기에 한 그 자유공화당입니까? 그게 한 40석 정도 될 겁니다.
예.
그리고 국민의 당이라는 이름으로 안철수가 그 당시 신당, 호남에 굉장히 휩쓸었죠. 그래서 38석.
예.
이렇게 확 했던 적이 있는데 이것도 한때 그렇게 됐다가 대선 후보로 나왔던 이 당의 대표들이 전부 패배하면서 이름도 없이 사라져버린 정당들입니다.
예. 예.
근데 대표적으로 그런 신당들은 대부분 지역을 기반으로 했거든요.
예.
지역을 기반으로 기억하시죠? 지역을 기반으로 했는데 이준석 신당이라는 거는 지역을 기반으로 하지 않았고 아주 대표급이 될 만한 정치인도 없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불나방처럼 뛰어들어서 울산에서 지역구로 출마하겠다. 이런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
예.
그걸 떠나서 이준석 신당이 과연 가시화될까? 이런 데 대해서 여러 가지 의문을 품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계속하기가 좀 이르다고 보고요.
예. 예. 예.
중요한 거는 이준석 전 대표가 신당 이야기를 하는 핵심은 12월 말까지는 계속 자기가 뉴스의 중심이 되겠다는 거죠.
음.
신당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지금 모든 뉴스는 이준석 신당에 맞춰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을 노리고 있다.
네.
이렇게 봐집니다.
네. 이준석 신당 창당은 뭐 100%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근데 100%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언론은 자꾸 지금 그런 쪽으로 갑니다.
지금은 미미하게. 예. 그것도,
가는데 이 부분은 적어도 12월 중순까지는 아마 계속 뜬구름으로 계속 구름을 잡을 겁니다.
예. 음,
구름을 잡다가 정말로 만들어질지 안 만들어질지는 12월 중순 돼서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 정치, 참 이거 알아도 골치고 몰라도 골치 아픈 참 마약 같은 것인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정치 얘기를 좀 재밌게 해봤는데 머리가 좀 띵합니다. 자, 김포는 서울로 들어가야 됩니까?
그건 김포 시민들이 결정할 사항이고요.
<laughs> 예, 예.
김포 시민들이 아주 열망한다면 뭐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예. <laughs> 웃자고 물어봤습니다. 예.
지금 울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서창, 경주 이런 쪽에 지금 울산으로 흡수되는 이런 이야기들이 쭉 뭐 그쪽 시민들이 주민들이 이야기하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는 한번 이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해 봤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까요?
네.
예. 한번 지켜보죠.
네.
자, 오늘도 울산매일 논설실장이신 김진영 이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